안녕하십니까. 예보관 함동준입니다. 십육 시 현재 위성 영상입니다. 현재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충청 이남 일부 지역으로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고 있으나 이 구름대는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점차 동쪽으로 물러나겠습니다. 오늘 아침 아홉 시 오백 헥토파스칼의 분석 일기도입니다. 서해 남부 해상에 위치한 단파골은 점차 동진하여 물러가고 중국 중부지방에서 강화되는 기압 능의 영향을 내일 오전까지 받겠으나 내일 밤부터는 중국 중부지방에서 다가오는 단파골에 동반된 피브의 영향을 점차 받으면서 기압골이 점차 강화되고 모레 아침에는 중국 중부지방에서 접근하는 단파골에 의해 지상 기압골의 발달을 지원하여 비가 오겠습니다. 칠백 헥토파스칼의 분석 일기도입니다. 남부지방을 지나는 기압골이 통과한 후 중국 중부지방으로 위치한 기압 능의 영향을 받아 점차 건조하게 들겠으나 모레에는 중국 중부지방에서 다가오는 단파골에 동반된 수분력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팔백오십 헥토파스칼의 분석 일기도입니다. 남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에서 벗어나 중국 남부에서 중국 중부지방으로 확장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점차 받아 내일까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으나 내일 밤부터는 고기압의 후면에 들어 남서류가 유입되고 남서쪽의 기압골이 발달하여 모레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오겠습니다. 한편 당분간 한기 유입이 없어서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고 내륙에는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 도 내외로 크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